삼월 이십오일. 오늘 드디어 그것을 맛보는 날이다. 숨겨오고 아껴왔던 스팸. 커피고 뭐고 아침부터 배가 고프다. 김을 넣을까 말까 고민했지만 가만히 둬도 훌륭한 맛이 나는 재료에 굳이 더 많은 것을 추가하는 건 욕심이라고 밖에는 생각들지 않는다. 누가 만들었는지 스팸은 정말 최고다. 가격만 조금 내려준다면 말이다. 오늘은 그간 혼자 연습했던 우쿨렐레 연주 중간 점검을 해보려 한다.
I know your eyes in the morning sun. I feel your touch begin the falling rain. And the moment that you wander far from me, I wanna feel you in my
사실 오늘은 조금 걸으려 한다. 싱싱이와 돌아본 결과 운동은 되지 않는 것 같아 오늘은 싱싱이 없이 걷기를 할 예정이다. 삼십 분만 운동할 생각이다.
가까이 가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 Hi. 오늘 또 막상 걸어보니까 또 뭐 그렇게 뭐 넓은 것 같진 않네 또. Hello. 어, 이 집도 뭔가 뭔가 깨끗한데? 이게, 이게 어? 이거 옛날 반푼이 집인데 이거. 반푼이 반푼이 보고 있나?
필리핀은 현재 지역마다 구호물자들이 전달되고 있다.
구호물자.
대체적으로 식구가 많은 필리핀 특성상 이게 과연 충분한 지원일지 의심스럽다. 아마 충분하지 않으니 이런 구호물자를 두고 도박을 하는 일도 벌어지지 않을까 생각한다.
아, 아 이거 sari-sari 또 가야 되네. 일로 온 게 아닌데 이거 왜 나 일로 왔지? 애플. 십오?
이쯤 되면 내가 이곳에 필요한 물건을 사러 오는 것인지 사람과 대화가 하고 싶어서 오는 것인지 경계가 모호해진다.
Dalawa.